오늘 저희 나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 말라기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1326페이지입니다. 말라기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죄송합니다. <laughs> 예. 말라기 1326페이지 말라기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저희 서로 교독하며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들의 신들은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아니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아멘. 오늘 이 지혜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저희를 향한 메시지 발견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이 하나님의 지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속에 담겨있는 저희 개인 개인을 향한 그 메시지를 적용할 수 있도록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이 이 시간 아버지 앞에 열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좌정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해 예비해 주신 1대1의 대화를 오늘 이 시간 이뤄낼 수 있도록 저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전심의 자세로서 낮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높으신 하나님께서 말씀에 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말라기의 말씀은 이제 그 이스라엘 구약의 마무리라고도 할 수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이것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무리, 어떤 그 한 챕터의 마무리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이 말라기는요, 영과 도덕의 타락에 대해서, 그리고 특히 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그것을 이제 어떻게 다시금 일깨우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 하나님의 고민의 메시지이기도 하고요. 특히 말라기의 기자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밉다고는 얘기를 하고 벌한다고는 하지만은 그 이면 속에 담겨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조금씩이나마 조금씩 조금씩 발견하게 해주시는 그런 소중한 말씀입니다. 말라기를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은요, 교훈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께서 이 말라기를 주신 목적 자체가 이스라엘을 벌하기 위해서기도 했지만은 그 이스라엘이 너희가 잘못된 그것을 깨닫고 나에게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교훈의 메시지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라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하라고 하면 이게 제가 굉장히 넓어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1절에서 5절까지 축약을 해놨는데요. 이 1절에서 5절까지의 그 말라기의 말씀에서 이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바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데 인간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고 계속 눈을 돌린다는 거죠. 처음에는 이것을 이스라엘 자손 그리고 에서의 자손으로 대표해서 표현했지만 나중에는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직접적으로 던지는 메시지로 나옵니다. 특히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중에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고자 하는 말은요, 내가 너희를 정말 사랑하지만 근데 너희는 왜 나의 사랑을 받는 방법을 모르느냐라고 그렇게 한탄을 하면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또 하나 강조를 하는 것이 내가 어디에나 있는 하나님이다 라고 1장 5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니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견을 했지만 이스라엘 밖에서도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는 그 말을 표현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신다는 그것을 그때서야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성전 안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계시는 무소부재의 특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은요, 과거와 미래에서도 언제나 한결같이 항상 같은 모습으로 계시고요. 늘 우리 자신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계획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거기에서 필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어떻게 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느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이 말씀을 듣는 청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서 철저하게 빗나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말라기 1장은요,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택하시고 늘 관심을 가지면서 우리가 어디 있건 함께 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고 1절에서 5절은 그 속에 이런 메시지를 담아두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아까 전에 말했던 하나님의 무소부재의 특성인데요. 이런 하나님의 특성을, 이런 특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신데 본문의 이스라엘은 신앙의 대표 주자인 제사장부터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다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게 어디에 나와 있느냐 하면은요. 이게 어디에 나와 있느냐 하면은, 제가 이거 절 표시를 안 해놨네요. 말라기를 읽다 보면은 그 제사장부터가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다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은 공경도 두려움도 없이 그릇된 제사를 드렸다고 6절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6절 다 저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6절 중에서 6절 그냥 처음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준비 시작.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clears throat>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어느 정도냐면은 그 7절에 진짜 가관의 모습이 나와요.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얼마나 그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대표적인 민족이라고 표현을 하면서도 하나님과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었는지, 그들의 신앙 상태가 얼마나 정말 엉망의 상태까지 와 있는지 본문의 말씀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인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서 명목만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있었다는 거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10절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도 받지 아니하리라라고, 이런 정말 타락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거부하시고 있는 모습을 보이세요.
감사가 사라지고 불의한 제물이 드리고, 정말 여기서 확실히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니까 사람이 타락하기 시작하고 그 타락한 모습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너무 보기 싫다고 하시는 거죠. 이 이면에는요, 보기 싫다는 이면에는 너희가 제발 회복했으면 좋겠다는 그 하나님의 절실한 마음이 들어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찾으시고 찾으시고 찾으시는 모습인데 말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조금 빈정거리는 투로 말씀을 하시는 게 말라기 2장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이거든요. 말라기 2장 5절에서 7절까지 한번 보시죠. 말라기 2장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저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저희 교인분들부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 이름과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음이라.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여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이 법을 구하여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아멘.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되찾기를 정말 너무나도 바라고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회복해야 되는 모습이 2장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여기에서 5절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언약, 다시 말해서 말씀을 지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말씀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말씀이 삶이 되는 삶을 살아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첫 번째 모습입니다. 말씀을 경외하고 말씀이 삶이 되는 삶이 말이죠. 자, 두 번째 6절입니다. 6절 말씀에서 보면 6절 말씀을 좀 요약해서 얘기를 하면은요, 진리의 법인 말씀을 기준으로 나의 삶을 점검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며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증거가 되어 살아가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다시 말해 한 줄로 증인의 삶을 살아라는 것이죠. 세 번째 7절입니다.
지식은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를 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삶에 녹이고 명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간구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의 입이 되는 삶을 살아라는 거죠. 우리는요, 하나님께 명령을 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불씨를 품고 있는 등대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 불씨가 살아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하나하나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처음에는 그 말씀이 약할 수도 있지만 그 말씀을 우리가 실제 삶으로 살아가면서 불씨를 조금 조금씩 키우고 그 모습을 점차 점차 하나님의 모습, 불길을 점차 점차 하나님의 모습으로 바꾸어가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라고 우리가 증거하며 그들이 그분이 어떤 분이십니다, 어떤 분이시길래 당신이 그런 사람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그것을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바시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시대가 솔직히 정말 영적으로는 좋다고 하기 정말 너무나도 어려운 시기에 와 있습니다. 정말 무분별한 지식이 넘쳐나는 시대고요. 거기에서 그것이 어떤 것이 옳은 것인가를 판단하기에 힘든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명확한 기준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사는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말라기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탓하셨던 것은요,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을 잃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되찾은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그런 우리 속에는 하나님의 모습이 이제 점차 점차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섭리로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지금도 진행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맞춤형 계획이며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정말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지금도 돌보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 나타나는 잠깐 그 말라기 1장 1절 말씀 보실게요. 1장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경고라는 것은 다시 말해 그가 아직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 경고의 말씀을 들었듯 우리에게는 늘 우리를 점검할 수 있고 우리에게 경고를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한 절 한 절씩 보고 있는 말씀이고요. 우리가 일상 속에 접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요. 삶을 살아가는 한순간 한순간이 우리가 가장 롤모델로서 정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시는 삶. 이 말라기의 경고 후에 나타나는 구원의 증거로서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라기는요, 경고와 동시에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그 사랑의 메시지로 오시는 그 경고의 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가 한순간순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라기의 그 경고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너 그러면 안 되라고 애정을 가지고 하시는 그 말씀, 그러면서도 우리를 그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던 그 생명의 메시지이기도 한 이 경고의 말씀들, 저희들이 이제 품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저희들을 하나님의 모습으로 바꿔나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맞춤형으로 준비해 놓으신 각자의 삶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의 한순간순간 힘들어하는 순간마저도 이제 저희가 그 어려움의 불길을 온돌로서 바꿔서 저희의 삶을 따뜻하게 덮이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가 그것을 먼저 말씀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깎아나감의 작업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희가 그것을 아픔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아픔으로 임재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를 사랑으로서 돌봐주시는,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우리를 말씀으로 변화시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고, 이 모든 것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